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주식의 진심이고 그 다음에 쿠팡체험단 또 뿐만 아니라 세상에 모든 존재하고 있는 재테크의 진심인 동동이 형아 인사드립니다. 자, 지난주에 제가 영상을 올렸었죠. 이때는 제가 쿠팡 체험단으로서 이제 안마의자를 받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실제로 안마의자를 쿠팡 체험단으로서 상품 받을 경우에는 우리가 어, 샀던 배송이 완료되면 샀는 금액이 이렇게 혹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영원이라고 뜹니다. 이런 것들은 쿠팡 체험단 받으신 분들은 공짜로 이제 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주가 지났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쿠쿠전자 십 인용 전기 압력밥솥을 또 쿠팡 체험단으로 또 받아서 여기 영원으로 지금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제 받은 거, 그리고 지난번에 받은 거는 금액이 적혀 있죠. 네, 영원이 바로 쿠팡 체험단 받은 물건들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제일 궁금해하신 쿠팡 체험단에게 이제 공짜로 이렇게 그 주는 그런 쿠팡에서 제공해주는 물건들이 어떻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은 물건 중에 쿠팡 체험단이라고 이렇게 떠 있죠. 자, 궁금한 쿠팡 체험단 드디어 클릭을 해봅니다. 자, 쿠팡 체험단은 이 주에 한 번씩 격주로 화요일 저녁 한 네 시 정도에 이제 오픈이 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물건이 있었는지. 뭐 코일 매트 같은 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티비, 네, 티비 같은 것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운동기구라든지 뭐 지난번에 의해서 이어서 가지고 계속 그 토너 이런 것도 나오는데 이게 지금 아직까지 남아 있어요. 시간이 많이 좀 며칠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쿠폰이 이렇게 남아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사람들한테 관심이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쿠팡 체험단은 들어와서 어, 먼저 들어온 사람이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클릭하셔가지고 가져가야 되는 거고요. 저는 참고로 이제 저는 클릭해서 가져갔기 때문에 저에게는 마감이라고 이렇게 뜹니다. 네, 그 캠핑용 암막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어, 그리고 좀 그 돈이 될 만한 좀 것들은 이렇게 금액을 보면서 좀 볼 수 있겠죠. 아, 제가, 저는 좀 이런 것들 좀 마음에 들긴 합니다만 저희 집에 이미 이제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어, 패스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뭐 책장이라든지 뭐 코일 매트가 어제, 이, 아, 어제가 아니고 아까 전에 있었는데 또 하나 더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신발장 같은 거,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나요? 또 좀 저한테 좀 관심이 좀 될 만한 것들, 네, 이런 것들이 좀 꾸준히 있습니다. 면도기는 항상 이제 단골이고요. 자, 그리고 커피 머신이 칠십이만 원, 역시 이제 바로 소진이죠. 아무래도 누가 좀 금방금방 채 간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요거는 좀 싼 제품이긴 합니다만 저라면 요런 것들을 좀 빨리 좀 가져가는 방향으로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일반 냉장고 되게 작죠. 요런 것들은 그 이렇게 아주 뭐 방이나 아니면은 음료 냉장고로 이렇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쿠쿠 압력밥솥이 요즘 압력밥솥이 생-, 상당히 이제 많이 나옵니다. 거실장도 나오고요. 그리고 주방 수납장 뭐 이런 것도 나오고, 이런 것도 이쁘네요. 일반 냉장고인데요. 삼십만 원대. 그리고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 뭐 이런 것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지난번에도 보여주는데 이번에도 복싱 글러브. <laughs> 네. 그리고 화장품들이 상당히 좀 많이 나오긴 합니다. 지난번에 또 나왔던 반죽기, 네, 밀가루 반죽기고요. 저는 의자가 집에 좀 삐걱삐걱 하는데, 아, 요거 지금 좀 마음에 들긴 합니다. 다음에 좀 고가 좀 좋다라고 되는 나오는 그런 의자가 있으면 한번 저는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한번, 어, 도전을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집에 선풍기는 누군 다 있으니까 패스. 자, 이것도 지난번에는 까만색은 좀 관심이 없었고 흰색은 이렇게 소진이 되던데, 요번에도 나무 모양의 가습기, 그리고 오븐형, 오븐 겸용 에어프라이어 이십오 리터면 상당히 크죠. 보통 우리 일반적으로 집에 쓰고 있는 거는 뭐 칠, 팔 리터가 대형인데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침대들이 간혹 자주 나와요. 지난번에도 침대가 나왔고요. 저 요런 침대랑 그리고 요거 하나 이렇게 가져가면 아무래도 집안에 우리 애들 방 이렇게 딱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침대 한 번 더 나왔고요. 그리고 오븐형 에어프라이어도 또 나왔습니다. 네. 히터 같은 것도 있고요. 자, 탈수기. 어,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자, 히터 또 나왔고요. 그리고 믹서기 같은 것도 보이고, 휴롬, 네, 세척기 뭐 이런 것도 보이고, 어, 커피 머신이 보입니다. 뭐 이런 것들. 저는 커피를 잘 <laughs> 카페 라떼 아니면 못 마시기 때문에, 네, 저런 것들은 패스. 저는 요게 사실 정말 필요한 거거든요. 제가 노트북이 십삼 인치라서, 네, 좀 요런 보조 모니터 이런 것들은 좀 저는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자, 밥솥이 많이 나와요. 쿠쿠나 쿠첸이 주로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불은 나오자마자 곧바로 이제 좀 사람들이 좀 곧바로 가져가는 경향이 있어서 이불은 참 가, 가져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뭐 도어락 이런 것들은 지난번에도 계속 좀 나왔었던 것 같고요. 도어락 또 나옵니다. 어, couch, 그리고 네, 뭐 이거 백도 보이고요. 자, 쿠쿠 압력밥솥, 이건 육 인용이네요. 조금 작은 거긴 하나 디자인이 너무 이쁩니다. 색깔도 좀 고급스럽고요. 자, 또 쿠쿠가 나왔습니다. 어, 쿠쿠 나왔고요. 그리고 네, 거실장 쿠첸, 쿠쿠 쿠첸이 서로 번갈아 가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어프라이어도 상당히 좀 자주 나오고 있죠. 네, 쿠쿠, 쿠첸, 네, 계속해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화장품 아무래도 뭐 저 같은 아재에게는 크게 뭐 립, 그, 어, 원하는 물건이 아니라고 보통 그렇게 보여지죠. 네. 서랍형 냉동고, 아, 냉동고가 좀 부족해서 이런 것들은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거 있나요? 뭐 의자, 요거는 조금, 조금 아까 그게 훨씬 낫죠. 네, 그리고 쿠쿠 압력밥솥, 쿠첸 압력밥솥. 저희가 저희 집에 이제 압력밥솥이 있는데 그 밑에 보면은 상당히 이제 아내가 이제 벗겨지기 시작했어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십 년이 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제 그렇게 된 거고요. 에어프라이어 요즘엔 큰 게 많이 나옵니다. 오십육만 원짜리. 아, 이런 거는 정말 집에 하나 정도 이렇게 보유하는 거 나쁘지 않고요. 압력밥솥 육 인용, 대부분 육 인용이네요. 대부분 육 인용인데 저는 십 인용으로 되게 잘 구했습니다. 자, 이런 거 좋죠. 이런 것들 하나 놔두면은 애들 방에 놔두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죠. 네, 수납 공간. 자, 이거 신청 완료라고 떠 있죠. 다들 마감인데 신청 완료라고 떠 있는 거는 제가 클릭을 해서 제가 상품으로 받은 제품입니다. 자, 이번에도 사실은 그 보시면은 조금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안마의자가 있었어요. 로봇 청소기 안마의자가 있었는데 안마의자를 제가 이거를 클릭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 주민번호로 이제 입력을 해야 되거든요. 주민번호를 좀 늦게 입력하는 바람에 이게 지금 입력하고 엔터를 딱 누르는 순간 쿠폰이 전부 다 소진되었습니다 라고 뜨더라고요. 상당히 아쉬운, 어, 그런 그 순간이었었습니다. 자, 쿠팡에서는 좋은 리뷰를 끊임없이 꾸준히 쓰시는 분들에게 쿠팡 체험단의 그런 그 기회를 줍니다. 어, 이거는 지금 폰 화면을 제가 캡처를 했는데요. 처음에 이제 쿠팡에 들어가면 요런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마이 쿠팡, 그리고 그 다음 화면 리뷰 관리 누르시면 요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리뷰 관리를 누르면 이제 여기 이제 요런 게 나옵니다. 요런 게 나오는데 리뷰 라운지 바로 가기 요거를 클릭하시면 이제 쿠팡이 추천하는 좋은 리뷰들의 예들을 이제 좀 보여줍니다. 자, 그걸 누르면은 이제 역사적으로 랭킹 일 위부터 해가지고 쭈루루루루 이렇게 보여주고요. 그 중에 제가 하나 이제 잘 썼다라고 이제 리뷰 상품 샘플로 이제 올려놓은 내용을 보시면은 대략 이렇게 동영상도 이제 올리기도 하고 팁입니다. 요 사진들 이렇게 올리면서 장단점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도 배송에 관한 거, 그리고 구매 전에 내가 고려했던 부분들, 그리고 언박싱 하고 난 뒤에 아, 어떤 부분이 참 내가 원했던 건데 이랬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거는 이러이러이러한 것들이 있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나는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한 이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가성비를 생각하시는 분은 이 상품을 사셔도 좋고, 근데 만약에 나는 조금 더 좋은 품질을 원한다, 요런 요런 부분들을 좀 개선 사항을 원한다면 조금 더 나은 상품을 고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 식으로 씁니다. 그랬더니 백구십육 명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쿠팡체험단 누구에든지 이제 열려있는 문입니다. 열심히 일주일에 두 개, 뭐 한 개 꾸준하게 계속해서 좋은 리뷰, 상품 리뷰를 올리시면 또 쿠팡체험단의 그런 또, 어, 추첨으로 인해서 또 기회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